안녕하세요 여러분. 무더운 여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장마가 시작되어 습해진 날씨와 폭염, 무더위로 인해 잠들기 어려운 열대야까지 유독 올해 더 습하고 더운 여름 날씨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것은 저만의 일은 아닐 거예요. 날씨 때문에 더 짜증이 나고 쉽게 화도 나고 무기력해지는 분들을 위해 오늘 달고나가 준비한 주제는 무더운 여름으로 인한 분노 조절하는 법입니다. 먼저 무더위로 인해 다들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예전에는 장마 때 시원한 비로 인해 더위가 한풀 꺾였다면 올해는 유독 폭염과 소나기가 반복되면서 습도가 올라가고 있답니다. 비가 갑자기 오는 날이 많아지면서 이동할 때도 꼭 우산을 챙겨야 할 것 같고 변덕스러운 날씨가 우리 삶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지요. 이처럼 덥고 습한 날씨는 불쾌지수를 높인답니다. 불쾌지수는 여름철 무더위의 기준으로 사용되기도 하는데요. 불쾌지수는 보통 낮음, 보통, 높음, 매우 높음으로 구분됩니다. 불쾌지수가 높은 단계일 때 50% 이상의 사람들이 불쾌감을 느끼고 매우 높음일 경우 모두가 불쾌감을 경험한다고 해요. 이렇게 날씨로 인해 불쾌지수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분노를 잘 조절한다면 내 마음의 날씨는 좀 더 좋아질 수 있을 거예요. 분노 조절 방법을 살펴보기 전 먼저 나는 분노 조절을 잘 하고 있는지 간단한 테스트를 해볼까요? 화면을 잠깐 멈추고 점검해봐요. 자, 다들 어떠셨나요? 문항 중 1개에서 3개에 해당된다면 어느 정도 감정 조절이 가능한 단계, 4개에서 8개가 해당된다면 감정 조절 능력이 다소 부족한 단계, 9개 이상이라면 전문가와의 상담이 필요한 상태라고 합니다. 분노 조절이 어려운 사람들에 대해 요즘 분조장, 분노 조절 장애라는 표현을 주로 사용하는 것 같아요. 분노 조절 장애의 정확한 의학적 명칭은 간헐적 폭발성 장애입니다. 평소에는 충동 조절도 잘 되고 공격적인 행동도 나타나지 않지만 사소한 자극이나 스트레스에 의해 공격적인 충동이 일어나 물건을 던지거나 폭언하거나 주먹을 휘두르는 등의 폭력적인 모습을 보이게 된다고 해요. 흔히 사이코패스와 이들을 헷갈리기도 하지만 가장 큰 차이는 분노조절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격렬한 행동을 한 후 후회감이나 자책감을 가진다는 점이랍니다.
분노 조절 장애는 아니더라도 일상생활에서 쉽게 화가 나기 쉬운 여름, 분노 조절을 잘할 방법을 이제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내가 화가 났다는 사실을 빨리 알아차리기. 화가 났다는 사실을 먼저 스스로 깨닫는다면 이를 행동으로 표현하기 전에 빠른 대처가 가능하답니다. 이를 위해서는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연습도 필요하지만 그럴 땐 몸의 반응을 잘 살펴봐요. 화가 날 때는 보통 얼굴이 붉어지거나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목소리가 떨리는 등의 모습을 보이기 쉬운데 사람마다 자신만의 분노 신호가 있다고 해요. 여러분의 분노 신호는 어떤 모습인가요? 두 번째, 분노 상황에서 잠시 벗어나기. 그 자리를 먼저 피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또는 첫 번째 방법을 사용해서 내가 지금 화가 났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이 분노를 조절하는 데 더 효과적이랍니다. 세 번째, 머릿속으로 10까지 숫자를 세어보기. 화가 나서 충동적으로 행동하기 전 머릿속으로 숫자 1부터 10까지 천천히 세어보아요. 분노 폭발은 보통 자극을 받고 30초 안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숫자 세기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 평소 운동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화를 다른 에너지로 소비하기. 화를 낼 때 우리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죠. 이런 에너지를 다른 활동을 통해 사용한다면 화날 때의 에너지가 감소하고 화를 조절하기에 더 도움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위의 방법으로도 분노 조절이 어렵다면 병원에 방문하여 감정 기복이나 충동 조절을 도와주는 약물 치료를 받기, 그리고 전문가와 함께 감정 조절 훈련하기가 있어요. 감정 조절 훈련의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분노를 알아차리고 분노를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쉽게 화나기 쉬운 여름철, 여러분의 마음 건강을 위해 준비한 영상이 도움 되셨나요? 누구나 화가 날 수 있어요. 그것은 자연스러운 감정이랍니다. 이런 감정을 잘 조절하고 다스리기 위해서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을 잘 사용해 보시길 추천해요. 혼자서는 어렵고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용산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로 상담을 신청해주세요. 상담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며 자신만의 분노 조절 방법을 연습해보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무더운 여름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보내요. 안녕!